안녕하세요. 10년 안에 은퇴하기입니다. 오늘은 2023년 9월 16일입니다. 어젯밤 SOXL이 8.5%나 폭락하는 등 시장 전반적인 하락이 왔습니다. 이로써 추세가 하락으로 바뀌었습니다. 지금 투자 기회를 엿보시는 분이라면 하락하는 종목 몇몇에다가 투자하셔도 좋을 시점입니다. 저는 이미 엔비디아 469불 근처에서 숏을 쳤고 SQQQ는 보합권에 보유 중입니다. 종목을 권해드린다면 FNGD SQQQ를 권해드립니다. 만약 월요일에 이 두 종목이 하락으로 시작한다. 그러면 바로 매수 진행하시면 됩니다. 적어도 5%는 먹고 나오실 수 있습니다. 다만 쇼시기에 장기로 들고 가시는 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요즘 장이 변동성이 워낙 심해서 안 팔고 가지고 있다가 물리면 보유기간이 길어지기 때문입니다. 저의 전체적인 관점은 중기적으로 하락이 장기적으론 상승이 온다입니다. 중기적으로 하락 상승에 베팅해 시드를 키우고 저점 부근에서 분할 매수를 통한 자산 축적의 기회를 함께 누리보시죠. 저의 모든 투자뷰는 유튜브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가자.